하영아, 일어나야지. 선생님, 선생님, 여기서 주무시면 안 돼요. 선생님, 일어나세요. 선생님. <laughs> 일어나세요, 선생님. <laughs> 자, 가자. 선생님, 선생님. 오빠 모자 빌려줄까?
아니, 이렇게 하는 거는 머리를 안 빗었어.
응.
가려야 돼.
그래?
응.
오늘은 대곡고로 가자. 아, 더워. 아, 오늘도 역시 하영이는 삼십 분을 완주했습니다. 이야, 오늘은 거의 오빠가 거의가 아니라 완전히 안 도와주고 하영이 스스로 삼십 분을 뛰었어요. 굉장히 이례적인 날입니다, 오늘. 아. 야, 이거 벚꽃이었네.
응.
이거 보세요, 여러분. 벚꽃입니다. 벚꽃입니다, 여러분. 와, 멋진 영상 하나 찍어볼까?
그래?
벚꽃에서 한 번 더. <laughs> 자, 오늘 여기까지. 안녕. 인사해, 재영아. 안녕. 며칠째 오늘이?
십일 일째?
십 일째? 십일 일째?
십일 일째?
어쨌든 안녕. <laughs>